안녕하세요. 저는 폐의약품이에요. 원래 저는 약국에 다 수거가 되어야 하지만 어리석은 인간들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바다에서 죽어가고 있네요. 약국에서는 한번 저희 조상님들이 바다로 버려져서 물고기들이 아파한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. 저는 원래 인간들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 태어났는데 말이죠. 정말 고통스럽네요. 잠시라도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그럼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? 난 샤워벌이라고 해. 에셈. 이야, 약은 금방 물고기에게 먹혀버리고 말아서 경로당까지 온 건 처음 보네. 그러고 보니까 나도 물고기들한테 잡아먹힐 뻔한 적 있었는데. 어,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땀이 절로 나와. 사실 내가 있어야 할 곳은 바닷속도 플라스틱 배출함도 아닌 일반 쓰레기 봉투야. 이렇게 보면 인간들은 똑똑한 것 같기도 하면서 멍청한 것 같기도 하단 말이지. 참나.
아유, 이 조그맨 건 뭔겨? 얘가 신입인겨? 아유, 안녕하슈. 나는 그물이유. 음, 나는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보고 왔어요. 나도 한때는 충청도 앞바다에서 열불나게 일을 했던 시절이 있었쥬. 근데 그 물은 한 번 놓치면 버려지는 신세이니 나도 일이 된 거쥬. 나는 바라는 게 딱 한 가지요. 바다에서 쓰는 것들은 잘 잃어버리니께 친환경적으로 생분해성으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해줄 거쥬?
아이고, 광복이 뭐야? 난 이 차 세계대전도 봤어. 난 천구백삼십 년대에 처음 안경 대신 렌즈를 쓰기 시작했지. 사람들이 편하다고 하면서 날 혁신이라고 불렀단다. 아주 옛날에 이쁜 금발머리 언니가 날 사서 파티에 끼고 갔어. 파티가 너무 즐거웠던 나는 집에 와서도 또 다른 파티를 기대했단다. 그런데 언니가 나를 눈에서 빼고 변기에 넣고 버려버렸어. 내가 한 번만 쓰이고 버려질지 누가 알았겠어. 요즘 엠지들은 버릇이 없어. 우리 손자 손녀들은 아직도 변기에 버리고 말이야. 렌즈는 플라스틱이라 절대로 변기에 넣으면 안 돼. 나중에 미세 플라스틱이 돼서 다 우리 밥상으로 돌아온다고. 내 손자들은 꼭 사람들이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면 좋겠다. 나처럼 바다에 버려지지 않고 일반 쓰레기로 화장되었으면 해.
그럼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? 난 샤워버리라고 해. 에스엠. 이야, 약은 금방 물고기에게 먹혀버리고 말아서 경로당까지 온 건 처음 보네. 그러고 보니까 나도 물고기들한테 잡아먹혔다는 적 있었는데. 어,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땀이 절로 나와. 사실 내가 있어야 할 곳은 바닷속도 플라스틱 배출함도 아닌 일반 쓰레기 봉투야. 이렇게 보면 인간들은 똑똑한 것 같기도 하면서 멍청한 것 같기도 하단 말이지. 참나.
아유, 이 조그맨 건 뭔겨? 얘가 신입인겨? 아유, 안녕하슈. 나는 그물이유. 음, 나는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보고 왔어요. 나도 한때는 충청도 앞바다에서 열불나게 일을 했던 시절이 있었쥬. 근데 그 물은 한 번 놓치면 버려지는 신세이니 나도 일이 된 거쥬. 나는 바라는 게 딱 한 가지요. 바다에서 쓰는 것들은 잘 잃어버리니까 친환경적으로 생분해성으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해줄 거쥬?
아이고, 광복이 뭐야? 난 이 차 세계대전도 봤어. 난 천구백삼십 년대에 처음 안경 대신 렌즈로 쓰이기 시작했지. 사람들이 편하다고 하면서 날 혁신이라고 불렀단다. 아주 옛날에 이쁜 금발머리 언니가 날 사서 파티에 끼고 갔어. 파티가 너무 즐거웠던 나는 집에 와서도 또 다른 파티를 기대했단다. 그런데 언니가 나를 눈에서 빼고 변기에 넣고 버려버렸어. 내가 한 번만 쓰이고 버려질지 누가 알았겠어. 요즘 엠지들은 버릇이 없어. 우리 손자 손녀들은 아직도 변기에 버리고 말이야. 렌즈는 플라스틱이라 절대로 변기에 넣으면 안 돼. 나중에 미세 플라스틱이 돼서 다 우리 밥상으로 돌아온다고. 내 손자들은 꼭 사람들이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면 좋겠다. 나처럼 바다에 버려지지 않고 일반 쓰레기로 화장되었으면 해.